예전에는 드라마를 보려면 티비를, 영화를 보려면 영화관에 가거나 디비디를 보는 것이 당연했지만 요즘에는 그저 인터넷을 켜고 오티티 사이트에 들어가면 어떤 드라마나 영화든 손쉽게 볼 수 있는 세상이 되었죠. 그리고 그 선두주자에는 넷플릭스가 있습니다. 수많은 오티티 플랫폼들 중에서도 독보적인 존재감을 자랑하며 하나의 대명사처럼 쓰이는 넷플릭스. 그런데 이 넷플릭스와 중국의 관계가 요즘 심상치 않습니다. 넷플릭스와 중국 사이에서 팽팽한 신경전이 오가고 있다는데요. 중국이 각종 분야에서 제멋대로 굴며 말도 안 되는 신경전을 벌이는 것이 하루 이틀의 일은 아니지만 이번 신경전은 중국의 입장에서도 자존심이 상할 수밖에 없는 일이었습니다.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것일까요? 넷플릭스에는 오리지널 드라마가 하나 공개되었습니다. 제목은 파트너 트랙, 뉴욕 엘리트 로펌에서 일하는 한국계 미국인 변호사 잉그리드 윤을 주인공으로 그녀가 로펌의 파트너 변호사가 되려는 노력과 그 사이에서 원칙을 지키며 사랑과 우정, 가족의 기대치를 모두 만족시키기 위해 최선을 다하는 과정을 그리고 있는 드라마입니다. 드라마 내에서 잉그리드 윤은 한국계, 그리고 여성이라는 것에서 기인한 편견에 맞서 싸우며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당하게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아주 매력적인 캐릭터로 그려지는데요. 한국계 이민 일 세대 가족들 사이에서 태어난 이민 이 세대인 그녀는 가족 중 최초로 변호사가 되어 가족들의 기대를 한몸에 받고 있으며 끊임없는 노력으로 뉴욕의 명문 로펌에 입사해 근무하고 있다는 설정입니다. 최초의 유색 인종 파트너 변호사가 되는 것이 목표인 잉그리드 윤은 보수적이고 고리타분한 기업 문화로 가득 찬 로펌의 내부 분위기에 조금 좌절하기도 하죠. 하지만 인종차별과 여성을 보는 편견 가득한 시선 속에서도 발군의 능력을 보여주며 파트너 트랙에 오르게 되는 이야기를 그리고 있는데요. 드라마 파트너 트랙은 공개된 바로 다음 날 미국에서 오 위까지 치고 올랐고 전 세계 순위에서도 십이 위에 오르는 등 큰 인기를 끌기 시작해 구월 첫 주에는 전 세계 순위 이 위를 기록했죠. 이 드라마의 소개를 여기까지 들은 사람들은 의아할 것입니다. 평범하게 한국계 미국인이 나오는 넷플릭스의 오리지널 드라마가 공개된 것 같은데 왜 이 드라마 때문에 넷플릭스와 중국이 신경전을 벌이고 있는 것일까 하고 말이죠. 그건 바로 이 드라마의 원작 소설 때문입니다. 파트너 트랙의 원작 소설은 바로 변호사 출신의 작가 헬렌 완이 이천십삼 년에 쓴 동명의 소설인데요. 작가 헬렌 완은 중국계 미국인이기 때문이죠. 그리고 작가는 소설 속에서 주인공을 중국계 이민 일 세대 가정 출신의 중국계 미국인 이 세로 그렸으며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소설 속에서 중국어나 혹은 중국의 문화가 녹아들어 있었던 것이죠. 그러나 넷플릭스에서는 이 원작 소설을 드라마로 리메이크할 때 주인공을 중국계 미국인에서 한국계 미국인으로 바꾸었고 그 과정에서 중국어와 중국 문화가 모두 한국어와 한국 문화로 바뀌게 되는 일이 벌어지게 된 것입니다. 이렇게 원작과 다르게 한국계 미국인을 주인공으로 내세워 전 세계에서 흥행하고 있는 파트너 트랙의 인기가 중국의 입장에서는 자존심 상할 수밖에 없는 일인 건 당연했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넷플릭스는 왜 이런 결정을 내린 것일까요?
보통 소설이나 웹툰 등 원작이 있는 작품을 드라마나 영화로 리메이크할 경우 기본적인 설정은 원작 작품을 따라가게 마련입니다. 그건 원작의 팬들을 그대로 드라마나 영화 등 리메이크 작품까지 끌고 오기 위한 장치이기도 하고 원작에 대한 예의의 문제이기도 하죠. 그래서 작가가 본래 넣어둔 설정을 훼손하지 않는 범위에서 리메이크를 하고 작가가 설정해둔 것을 좋아하는 팬들의 만족도를 높이기 위해 대부분은 원작의 설정을 그대로 따라가는 것을 택하고 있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보면 이번 파트너 트랙에서 주인공의 국가를 바꿔버린 것은 그야말로 원작을 모조리 뒤집어 엎는 것이나 다름없었죠. 그러나 넷플릭스가 이런 중대한 결정을 내린 데에는 다른 이유가 있었습니다. 바로 한류를 비롯한 한국 콘텐츠에 대해 전 세계인들이 많은 관심을 갖고 있는 것을 의식했다는 점이죠. 최근 넷플릭스는 한국 오리지널 콘텐츠의 인기가 크게 높아지는 것을 눈여겨보고 있고, 이에 따라 한국 오리지널 콘텐츠를 대거 자신들의 서비스 영역에서 확장하는 것은 물론 한국계 미국인을 주연으로 한 콘텐츠도 늘리고 있습니다. 넷플릭스는 이천십육 년 한국에서 서비스를 시작해 이천이십 년까지 한국에 투자한 금액이 총 칠천칠백억 원인데요. 그동안 한국 콘텐츠의 인기가 급상승하자 이천이십일 년에는 오천오백억 원을 투자하며 오 년간 투자한 액수의 칠십 퍼센트를 이천이십일 년 한 해에 쏟아붓기도 했죠. 또한 그간 드라마에만 집중하던 제작 투자를 영화나 예능, 시트콤, 다큐멘터리까지 크게 확대하고 있습니다. 넷플릭스에서 투자하는 미국 드라마는 한 회당 평균 제작비가 백억 원이 넘는 것에 비해 한국 드라마의 제작비는 그보다 훨씬 적을 순 있지만 한국 드라마는 투자 대비 뜨거운 반응을 쏟아내고 있는데요. 킹덤이 한 회당 약 이십억 원, 스위트홈이 약 삼십억 원, 오징어 게임이 약 이십이억 원 수준으로 미국 드라마보다 제작비는 다소 적으나 그 결과물은 미국 드라마보다 훨씬 뛰어난 영상미와 재미를 보여주고 있었죠. 이렇게 한국 드라마와 콘텐츠가 더욱 합리적인 제작비로 미국 드라마보다 더 큰 인기를 끌고 있다 보니 넷플릭스가 한국 콘텐츠에 열광하는 것도 당연한 일일 것입니다. 실제로 이천십구 년 공개된 킹덤을 시작으로 넷플릭스 오리지널 드라마로 제작된 스위트홈과 디피, 오징어 게임 등이 잇따라 전 세계적으로 흥행에 성공하고 넷플릭스 오리지널 영화 승리호는 전 세계 넷플릭스 영화 부문 일 위를 달성하기도 했죠. 넷플릭스의 전 세계 가입자 수는 약 이억 이천만 명인데 그중 미국 가입자 수가 칠천사백만 명 정도로 압도적인 비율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미국에서의 차트에서 연이어 한국 콘텐츠가 높은 순위권을 기록하고 있으니 당연히 넷플릭스에서는 한국 오리지널 콘텐츠나 혹은 꼭 한국 콘텐츠가 아니더라도 드라마나 영화 곳곳에 한국적인 요소를 넣는 것을 택한 것이죠. 넷플릭스 관계자는 한 인터뷰에서 한국은 콘텐츠를 자체 제작할 수 있는 손에 꼽히는 스토리텔링 강국이라며 오랜 시간 다져진 뛰어난 역량을 기반으로 탄생한 한국 콘텐츠들은 넷플릭스의 성장에도 큰 역할을 하고 있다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또한 넷플릭스를 통해 선보이는 다양한 장르의 한국 콘텐츠가 이제는 글로벌 대중문화의 큰 장르로 자리 잡았다고 평가했는데요. 이러다 보니 넷플릭스는 이번 오리지널 드라마 파트너 트랙에서도 원작의 설정을 모조리 뒤집어 엎는 위험을 감수하고 중국의 반발을 예상하면서까지 주인공을 중국계가 아닌 한국계로 바꾼 것입니다. 중국에서는 이런 넷플릭스를 두고 불매운동까지 벌여야 한다는 등 강한 분노를 표출하고 있는데요. 이게 말이 되는 일인가? 어떻게 원작의 주인공을 바꿔치기 할 수 있지? 처음에는 여주인공이 매우 낯익다고 여겼는데 확인해보니 한국계였다. 여주인공의 가족도 한국 배경으로 바뀐 걸 보고 화가 난다. 정말 혹평 빼고는 할 말이 없다는 등의 악평이 쏟아졌습니다. 하지만 중국의 넷플릭스 불매 운동만큼 웃긴 이야기가 없습니다. 중국은 넷플릭스를 원래부터 지원하지 않는 나라이기 때문인데요. 오히려 이 사건으로 본인들이 불법으로 넷플릭스를 보고 있다는 사실만 드러나 웃음을 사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편으로는 우스운 일도 벌어지고 있는데요. 파트너 트랙의 원작 소설을 모르고 드라마로 처음 접한 중국인들은 드라마에 대해 좋은 평가를 내놓았다는 점이죠. 스토리도 좋고 캐스팅된 배우들의 연기가 마음에 든다거나 지난 몇 년 동안 본 드라마 중에 가장 내 미학을 충족시키는 드라마라는 반응도 나오고 있죠. 또한 혹평을 퍼붓는 사람들조차 그저 중국이 한국으로 바뀌었다는 것 외에는 아무런 흠도 잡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 중국 사람들의 반응은 그저 한국의 콘텐츠가 전 세계적으로 인정을 받는 것에 대한 질투심으로밖에 보이지 않는데요. 넷플릭스에서도 이런 중국의 혹평은 들은 채도 하지 않은 채 여전히 한국 콘텐츠에 큰 관심을 보이고 대규모로 투자하는 등 한국 콘텐츠를 더욱 높이 사고 있습니다. 한때는 자신들이 아시아의 중심이라며 자존심을 세우던 중국인들이 파트너 트랙 드라마를 계기로 그 코가 납작진 상황. 이번 일을 통해 한국의 콘텐츠가 전 세계에서 얼마나 큰 영향력을 갖고 있는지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는 계기가 되어 뿌듯합니다.